수원 블루윙스의 오늘 경기 선발 라인업 살펴보겠습니다. 정성룡 골키퍼, 홍철, 민상기, 조성진, 신세계, 김은선, 권창훈, 염기훈, 고차원, 산토스, 로저 선수가 나왔습니다.
수원도 제주에 비해서 분위기가 나쁘지 않습니다. 가까웠던 울산전에서 또 승리를 거뒀고요. 지난 경기와 달리 서정진 대신 일단 고차원이 전방이 먼저 투입됐는데 고차원 역시 공격적인 역할뿐만 아니라 수비적인 부분에서도 앞선에서 이런 오, 네!
예. 왼발 슛! 오른쪽으로 살짝 빗나갔습니다. 산토스의 왼발 슈팅.
산토스도 일단 경기 초반에 좋아 보이네요.
네. 제주에 박수창이 있다면 수원에는 산토스가 또 팀의 공격을 이끌고 있지 않겠습니까?
그렇죠.
발에 맞았고 끝까지 볼을 따내고 있는 정다훤 선수. 멀리 가지 않았습니다. 자, 계속해서 수원의 공세입니다.
자, 잘 지켜냈고요.
박스 안쪽 오른발 슛! 떴습니다.
네, 약간 좀, 네.
위험한 지역에서 제주가 볼을 좀 많이 돌리면서 수원에게도 기회가 찾아왔습니다. 로저 쪽인데 패스가 약간 짧았어요. 그러나 계속되는 수원의 공격 기회.
잘 돌려놨어요.
로저 돌아섭니다. 오른발 슛!
자, 네.
수비 발맞고 굴절됐습니다.
최근 들어서 로저가 이런 장면들이 많아졌어요. 교체 투입될 때의 그런 경기 리듬과 선발도 다릅니다.
아, 그렇군요. 로저가 오른쪽을 봤습니다. 측면까지 크로스 띄웁니다.
찬스 잘 올라갔어요.
오른발 슛!
오, 네.
막았습니다. 골키퍼 정면이었습니다.
네, 오른쪽 측면에서 완벽히 목표가 됐던 크로스였고 지금 크로스의 간격 조절도 굉장히 좋았죠.
네,
그리고 여기서 좋은 자세의 발리 슈팅까지. 아, 지금 수원이 전반전 초반에 굉장히 좋은 공격 장면을 만들어냅니다.
그렇습니다. 코너킥 올라옵니다.
비었는데요!
헤딩!
이게 넘어가네요.
떴습니다.
야, 지금 순간적으로 로저가 너무나 자유로운 상황에서 헤더를 시도했는데 아, 본인 예상외로 너무 좋은 볼이었나요?
네.
지금 정확하게 이마 쪽에 임팩트가 되지 못하고
<laughs> 예, 길게 찔러줘 봤는데요. 넘어지면서 일단 끝까지 볼을 살렸습니다. 오른쪽 측면 고차원이 슬쩍 뒤로 내주고 먼 거리인데요. 왼발 슈팅 정확히 맞지 않았습니다.
잘 빼줬죠? 아, 이게 패스의 질이
밀어줍니다. 박스 안쪽 산토스! 산토스의 슈팅은 그대로 골키퍼 품에 안겼습니다.
네, 중앙 쪽에서 첫 번째 중거리 슈팅이 일단은 굴절되면서 다시 맞고 나오면서 오히려 리턴 패스가 됐고요. 그것이 산토스에게 재치있게 지금
김수범 뒤로 드로겟.
자, 중앙 쪽에 숫자가 2명 있습니다.
네, 가운데로 밀어주고 흘려줍니다.
다시 한번 네.
먼 거리 오른발 슈팅 약했습니다.
오.
좀 약간 먼 거리에서 슈팅을 시도해봤는데요. 염기훈이 준비하고 있습니다. 낮게 밀어줍니다. 다시 돌려받았고 염기훈 왼발 크로스 대각선 키를 넘겼어요. 산토스!
오, 네.
이번에도 역시 산토스의 슈팅은 그대로 뜨고 말았습니다.
자, 지금 사실상 산토스 앞에서 제주의 수비에 의해서 이것이 헤딩으로 커트될 확률이 높았던 상황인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산토스가 이것이 넘어올 거란 예측을 잘했어요.
네, 염기훈 크로스 시도 슛!
세이빙했어요. 김호준
막았어요!
김호준의 슈퍼 세이브가 나왔습니다.
염기훈의 킥도 좋았고요. 지금 뒤쪽에 숨어있다가 빠르게 쇄도 타이밍을 잡은 로저가 경합하면서도 끝까지 공의 궤적을 읽으면서 아웃프론트로 한번 살짝 돌려놨는데 위력은 약간 약했거든요.
네.
그럼에도 코스가 워낙에 좋았는데 자, 찬스입니다.
예.
짧게 갔어요.
코너킥 짧게 잡아놓고 왼발 슛! 굴절됩니다. 일단 걷어냈고요. 다시 시작이 되는 수원의 공격.
좋습니다. 한 번에 잘 줬죠?
오른쪽 측면.
결정은 왼발인데요.
반대편! 이번에도 역시 김호준의 선방.
너무 처음부터 하프라인을 넘어간 이후에 가운데 쪽을 좀 밀고 들어가는 느낌이 있거든요.
네.
찬스인데요.
염기훈입니다. 앞에는 알렉스 밀어주고 로저입니다.
등졌어요. 등졌어요.
돌아섰어요. 로저!
반대쪽에 있는데요. 로저!
로저! 왼쪽 빗나갔습니다.
오!
로저의 슈팅.
지금도 로저가 볼을 등지고 잘 잡아놨고요.
네.
돌아서는 상황까지 좋았어요. 그 이후에 두 가지 선택이 있었죠. 지금같이 슈팅 아니면은 오른쪽에 아마 고차원 선수가 있었을 텐데 여기서 등을 잘 졌어요.
네.
돌아서는 동작 보시죠. 아, 네, 찬스인데요.
염기훈입니다. 자, 발에 맞고 굴절되면서 높게 떴습니다.
자, 이것도 좀 애매할 수 있습니다.
자, 산토스가 잡았어요. 왼쪽 로저에게 왼발 슛!
바로 오호호. 네.
빗맞았습니다. 아, 이게 웬일입니까?
지금 로저가 첫 번째 터치가 본인이 원하는 방향대로 걸리지 않았어요. 본인이 원했던 거는 저 오른발로 오른쪽으로 이동시켜 놓으려고 그랬는데 그것이 좀 컨트롤 잘 되다 못하니까 가운데로 떴었거든요.
네. 뚫어냈고 왼쪽 측면에 산토스 밀어줍니다. 로저에게 다시 한번 등집니다.
자, 또 등졌죠? 또 등졌어요?
로저!
자, 로저!
이번에도 골키퍼 정면입니다.
로저가 이런 장면이 굉장히 최근에 위협적이에요. 높은 지점에서 상대 센터백과 경합을 해주면서 볼을 이렇게 등진 상태로 받거든요. 여기서 도는 동작이 빠릅니다.
네. 그리고 항상 마무리가 되고 있어요.
네. 자, 경기 템포가 조금씩 빨라지기 시작하고요.
네. 제주가 계속해서 공격 기회를 잡습니다.
네. 잘 돌아섰죠. 슈팅각도 나올 수가 있는데요.
송진영 아크장면 오른발 슛! 빗나갑니다. 송진영의 오른발 슈팅.
첫 터치를 안쪽으로 잘 잡아놨어요.
상당히 공격적으로 좀 잘 풀리는 듯한 인상을 주고 있습니다.
네, 수비의 높이가 일단 높아졌고요.
예.
좋아요. 잘 넘어갔어요.
한 번에 길게 박수창!
자, 박스 왼발.
박수창 왼발! 빗나갔습니다. 박수창의 왼발 슈팅. 이제 후반전 20분 지나고 있습니다. 크로스 시도 반대편 길게 헤딩 아크장 왼발 슛!
좋아요. 왼발, 네.
떴습니다.
그 전에 황일수가 한 타임 먼저 앞으로 침투해줬다면은 송진영으로서도 굉장히 원했던 지금 동료의 움직임이 나오는 건데요.
예, 오른발 슛! 옆그물을 때렸습니다.
네, 제주가 좀 공격의 움직임을 가져준다면 그렇게 사실 좋을 때도 없거든요.
그렇죠. 백힐로 내줍니다. 황일수. 크로스 시도 가운데 왼발 슛!
찬스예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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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 개!
빗맞았습니다. 낮게 밀어주고
좋습니다.
자, 고차원 볼 이어받았습니다. 고차원 한번 접어놓고 고차원 아크정면 로저 오른발 슛!
오, 로저 오른발!
골키퍼 정면입니다. 아, 모처럼 로저의 슈팅 기회가 찾아왔는데요.
네.
제주의 공격은 계속해서 이어집니다. 아크 정면 오른발 슛! 골키퍼 정면이었습니다.
제주의 지금 폭풍이 한번 오갔습니다.
네.
제주의 공격 전개도 좋았고 반대로 수원도 수비가 수적으로 불리한 상황이었음에도 불구하고
앞서 말씀드렸습니다만 지금 시점에 만약에 골을 허용한다면 치명적이거든요.
네.
먼 거리 그대로 떴습니다. 먼 거리에서 슈팅을 시도해봤던 조지훈. 그러나 머리에 맞추지를 못하면서 그대로 정성룡 품에 안기고 말았고요. 가운데 한 번에 넣어줍니다.
자, 오른발!
오른발 슛! 왼쪽 빗나갔습니다.
아쉽네요. 수원으로서도요. 지금.
네. 자, 그리고 주심의 휘슬과 함께 오늘 경기 이대로 끝났습니다. 양팀 모두 득점을 올리지 못했습니다. 최종 스코어는 0대0. 두 팀 모두 승점 1점씩을 나눠 갖겠습니다.